안녕하십니까. 직장인 장기 주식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직투장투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로젝트 시작 이십칠 주차째 수익률을 확인하는 영상입니다. 더불어 한 주 동안 이슈 있었던 삼성전자 그리고 엠씨넥스에 대해서 리뷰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코스피가 이천팔백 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음, 증시 뭐 내년에는 삼천 포인트 갈 거다라는 이야기도 많고, 아무튼 증시 분위기는 뭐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증시 격언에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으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지금이 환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주 총평가 금액은 뭐 전주 대비 좀 하락한 모습입니다. 크게 의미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좀 바로 삼성전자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제 주변에도 음, 증시와 담을 쌓던 뭐 지인이 있는데, 어, 최근 들어서 주변에서 이제 하도 주식 이야기를 많이 하고 다들 관심이 많다 보니까 주식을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많이 조언을 구하는데, 그래서 이제 뭐 그냥 장기적으로 보자. 지금 워낙 많이 오른 상태여서 뭐 단기적으로 보기에는 좀 직장 생활 하면서 힘들 것 같다라고 이렇게 조언을 좀 해줬고, 어, 그래서 저와 좀 비슷한 방법으로 한 세 달 정도 됐는데 한 종목 세 개를 다달이 월급을 타면 백만 원치는 좀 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그 친구도 이제 뭐 삼성전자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고 한 육만 오천 원 선부터 좀 살려고 많이 좀 시도를 했었는데, 살 때마다 이제 삼성전자가 음, 워낙 역사적 고점이다 보니까 어, 혹시나 내가 사고 떨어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때문에 삼성전자 사기를 좀 주저주저 해, 하는 거 했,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달 월급을 받아서 삼성전자를 이제 살려고 보니 금요일 날 벌써 오 퍼센트가 이제 오른 상태여서 <laughs> 많이 좀 실망을, 어, 하고 있는 지금 상태인데요. 저도 사실 이제, 어, 제가 주식 시작한 지 한 이제 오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직투장투 프로젝트 진행 전에는 삼성전자는 한 번도 매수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 당시만 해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막 그냥 그래프만 보고 차트만 보고 뭐 주식을 좀 매매하던 때라 그냥 좀 너무 역사적, 음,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점하고, 그 다음에 시총이 너무 크다라는 것 때문에 뭐 좀 사, 산다 하더라도 수익률이 크게 나지 않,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삼성전자를 어떤 기업의 가치나 이런 걸 공부하지는 않고 구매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는 뭐 삼성전자에 대해서 뭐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막 그런 걸 좀 보니까 어, 삼성전자가 참 매력적인 회사다라는 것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인한테 어, 이게 이제 뭐 앞으로 일, 이 년 뒤에 삼성전자 팔 것도 아니니까 그냥 십 년, 이십 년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면 지금 뭐 지금 주가도 뭐 나쁜 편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이렇게 일단 조언을 해 주었습니다. <laughs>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삼성전자의 그 영업이익의 오십 퍼센트는 반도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앞으로 뭐 사회가 기술이 발달할수록 사회가 발-, 시간이 지날수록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더 폭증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예로 뭐 이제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제 영상들이 뭐 유튜브의 서버에 이제 저장이 될 텐데, 그렇게 저장되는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반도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영상, 더 고해상도의 영상들이 저장이 되기 위해서는 더 큰 뭐 메모리가 필요하고 그만큼 또 반도체도 더 많이 필요해질 거다. 이렇게만 단순히 생각을 해도 반도체 수요는 앞으로 더 많아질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뭐 삼성전자는 또 반도체에서는 또 일 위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각 때문에 삼성전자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도 이게 삼성전자가 거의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수익률을 갈 줄은 전혀 상상을 못했는데 좀 예상 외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처음, 어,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한 아홉 가지 종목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그때 처음에 뭐 씨젠, 엘지화학, 삼성전자, 그리고 큐리언트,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그다음에 펄어비스, 코롱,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릭스미스, 이 정도로 최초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는데, 어, 당연히 삼성전자는 뭐 시총도 크고 뭐 수익률이 좀 낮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기준으로 봐서는 한 랭킹 사 위에 이르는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도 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다음 주 월요일은 이제 배당락이죠. 다음 주까지 종목을, 어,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이제 배당이 나올 텐데, 저도 어, 배당 나온 금액에 대해서는, 어, 삼성전자 우를 한 백만 원까지는 좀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배당금을 가지고는 삼성전자 우를 백만 원치를 뭐 좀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은 이제 엠씨넥스입니다. 어, 제가 엠씨넥스를, 엠씨넥스는 카메라, 핸드폰 카메라 모듈, 모듈하고 자동차 그 카메라 쪽, 전장 카메라 쪽 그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번 주에 좀 뉴스가 나왔던 게 한번 보시면, 음, 최근에 애플이 이천이십사 년 자율주행 전기차 관련해 가지고 출시한다라는 내용이 밝히면서 엠씨넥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사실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 국내에서 그 수익이 나고 있는 업체는 제가 엠씨넥스로, 엠씨넥스가 가장 많이 수익을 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에 직접적으로 납품을 하고 있고, 이러한 이제 전장 관련된 그 카메라는 매년, 어, 그 성, 매출 성장성이 클 것이다 라고 제가 이제 공부를 했을 때는 그렇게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가 매우 기대가 되는, 음, 종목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그 애플 자율주행 관련, 전기차 관련 뭐 이야기가 좀 나오면서, 음, 좀 이렇게 주가가 좀 상승을 해 주었는데, 제가 생각에는 엠씨넥스는 지금도 크게 뭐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이 좀 매우 기대가 되는 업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자율주행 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좀 공부해 보시면 나름 회사가 좀 매력적이다라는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제가 옛날에 엠씨넥스 회사를 살 때, 어, 영, 찍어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천, 이천이십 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이천이십일 년에도 음, 남은 이천이십 년 잘 마무리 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